예, <clears throat> 국제대체의학총연맹, 예, <clears throat> 27강 세 번째 강의로서 현재 우리가 그 절의 뒤에 있는 삼신당과 칠성당은 왜 그 <clears throat> 대웅전 뒤에 우리가 비치해서 거기에 우리가 모시고 있는가, 이거를 간단히 설명하고요. 또 앞에서 설명했던 우리의 몸뚱아리에 대해서 또 가볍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의 정통사상은 무사상이고, 무사상은 무성과 무속으로 나누어지고, 이 무사상에서 우리가 고등종교가 나왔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면서 우리가 시대를 거쳐서 우리가 일명 구석기 시대, 전기, 구석기, 중기, 구석기, 후기를 거치면서 신석기를 거치면서 청동기, 또 철기를 사용하는 고대 국가로 나아가면서 우리 사회의 분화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그 분화 속에서 과거에 무사상이 무성과 무속으로 나누어지고 계급 사회가 이루어지고, 그 계급 사회에 맞춰서 우리가 이 무사상이 분화해서 우리가 불교, 유교, 도교, 선교, 이슬람교, 희교, 힌두교 이렇게 이제 발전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뭐냐면은 <clears throat> 또 설명함과 동시에 우리가 저는 이러한 플랫폼을, 학문의 플랫폼을 몸뚱아리를 연구하는 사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몸뚱아리를 뭐냐면은 네 단계로 나누어서 바로 생식마음, 감정마음, 그 다음에 이성마음, 추상마음으로 나눴다는 것입니다. 즉 이 말은 바로 의학의 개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의학의 개념을 신체적 의학, 사회적 의학, 정신적 의학 이 세 가지로 나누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정신 안에 이성과 기억과 생각과 사고, 사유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갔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설명을 하다가 보니까 이 정신이라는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성과 구별되는 부분에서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 골장의에서는 오랜 시간 동안에 20년 넘게 공부를 하면서 이것을 정신은 바로 이성에서 생각에서 떼어내서 바로 정신 마음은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초월적이고 초자연적인 요소가 있지 않습니까? 인간에게는 여기에 맞닿아 있는 것이고, 초월적이고 초자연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은 형이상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형이상학은 우리가 눈으로 잡기가 어렵죠. 눈으로 잡기는 어렵지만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형이상학적인 요소를 우리가 가상적이고 추상적이고 상상적인 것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상적이고 추상적이고 상상적인 요소를 우리가 정신마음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이 정신마음 속에 바로 뭐냐면은 영성과 영혼과 혼백과 혼과 영이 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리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